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마 대한민국 가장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올뉴 카니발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거든요. 연식은 십오 년 삼월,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사고는 보조석 쪽에 단순하게 휀다 하나가 교환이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이 좋은 차량 제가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보시면 본넷 깨끗하고요. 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두고 깨짐 없이 기스 없이 좋습니다. 범퍼 쪽 볼까요? 범퍼 쪽도 기스나 크랙 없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기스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육안으로 보-, 봐도 너무 좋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타이어 인치를 재는 건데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예. 초기 세팅을 영으로 해놓고, 이게 완전히 새 거는 이 점 팔, 이십팔 점 밀리미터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네, 잠시만요. 해놓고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예, 이십일 점 삼, 거의 팔십 퍼센트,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좋고요. 루프 괜찮습니다. 깨짐 없고요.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크랙이나 기스나 문콕 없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역시나 좋고요. 보시면 트레드 괜찮죠? 뒤쪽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양쪽 사이드 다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에 있고요. 보시면 크랙 없습니다. 범퍼 상태 좋고요. 문 한번 열어볼까요? 뒤쪽에서 보면 이 차량은 구 인승, 십일 인승보다 구 인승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이 차량은 구 인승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뒤에서 당긴다, 당겨봅시다. 우와, 당기면 이렇게 당기면 당기면, 예, 뒤쪽에 보면 뒷좌석이 올라옵니다. 근데 대부분은 일반적으로는 다 그냥 이거 접어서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문 닫아볼게요. 예, 측면 보조석 쪽 보겠습니다. 어, 타이어 휠 상태 좋고요. 특별히 썬팅 벗겨짐 없습니다. 측면에서도 문콕이나 이런 거 없고요. 어, 백미러들 상태 다 양호합니다. 앞 타이어도 휠 그리고 타이어 다 모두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한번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열어보면은, 어, 백미러 조절하는 버튼들, 그리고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 시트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운전석, 보조석 시트 찢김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열어볼까요? 뒷좌석 시트 이 열도 깨끗하죠.
반대쪽도 좋습니다. 안에 보시면 모든 시트들 상태 다 깨끗하고 루프 쪽도 네, 크게 거슬리는 부분 없고요. 뒤쪽 보시면 이쪽에서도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의 운전석과 이 열 좌석에서도 열선 시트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이쪽 운전석 쪽에서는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버튼, 출구 개폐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볼륨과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어, 센터 fascia 쪽에서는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과 연동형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센터 fascia 쪽에서는 공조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aux. 기어봉 쪽에서는 또 통풍 시트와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열어보면은 충분하게 수납 공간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컵 홀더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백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하부랑 본넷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카니발 차량 시운전 영상입니다. 어, 주행할 때 하부에서 올라오는 이음 없고요. 변속 잘 되고요. 어, 속도 잘 올라갑니다. 알피엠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요. 브레이크도 잘 서네요. 실내에서 들어오는 외부 잡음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적고요. 차량 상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핸들에서도 떨림이나 이런 부분 거의 없습니다. 조금 더 밟아 봐야 되는데요. 차가 조금 막히네요. 네. 어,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진동이나 이런 거 거의 없고요. 네, 미션 튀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정비업체 가서 하부랑 본넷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이피모터스에 와서 올뉴 카니발 차량 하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선은 뒤쪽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뒤쪽 서스펜션 쪽에 뭐 큰 이상 없고요.
어, 큰 이상은 없고요.
네. 편마모 없습니다.
음, 뭐
타이어 상태 없고요. 네.
라이닝은 한 칠십 분 남았습니다.
라이닝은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예.
어, 예.
예, 뭐 쇼바 같은 것도 이상 없고 아주 깨끗하네요.
알겠습니다. 쭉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차체는 뭐 크게 이상 없고요.
네.
안녕하세요.
엔진과 미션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션 쪽에서는 뭐 미세누유 자체가 아예 없어요.
아, 없고요.
가스켓 가스 깨끗하고요.
엔진 오일 쪽에도 없고, 요, 요거는 이제 엔진 오일 빼게 되면 이게 묻은 거거든요.
네. 엔진 오일도 네, 알겠습니다.
이건 상관없고.
엔진 오일 상태 괜찮고요.
예.
네. 옆에 보면은 등속 조인트에 부츠 이상이 없고요.
음.
편마모 없습니다.
아, 라이닝도 좋고요.
네, 라이닝 상태도 좋고요. 예, 반대쪽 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본넷 열어서 엔진룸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트 먼저 볼게요.
네,
음, 벨트는 깨끗합니다.
좌측에 있는 벨트 상태 깨끗하고요.
네, 깨끗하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양 충분하네요.
어, 파워 오일은 조금 보충해 드릴게요.
네, 네,
엔진 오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엔진 오일은 항상 닦고서, 게이지를 닦고서 봐야 됩니다.
네.
어, 양, 양은, 어, 정량입니다.
예, 엔진 오일 양은 정량이고요. 이제 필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그게 그, 어, 가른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네. 음, 뭐 교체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부동액 양 확인하도록 할게요.
진액은 여기 보, 보조 탱크에 정량이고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네. 보조 탱크는 정량이고,
넣을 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어, 예, 양은 충분하네요.
아, 충분합니다.
예, 색깔도 괜찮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전문 경정비 업체인 제이피 모터스에 와서 차량을 또 철저하게 확인하였습니다. 오는 중에 차량 하부에서 어떠한 잡소리 올라오지 않았었고요. 미션도 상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충격이나 변속 지연 전혀 없었습니다. 하부를 띄워봤더니 서스펜션 쪽에 어떠한 부식이 없었고요. 뒤쪽에서도 음, 차량 상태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엔진과 미션에 미세 누유 자체 아예 없었고요. 등속 조인트, 부츠, 찢어진 부분 없이 좋은 상태였습니다. 본넷을 열어서 오일류 점검하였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량이 조금 부족했는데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었더라고요. 벨트 상태 모두 다 좋네요. 전구 하나에서부터 모든 옵션 제가 눌러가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하여도 괜찮은 차량으로 피터팬이 올뉴카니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